예수님은 아픈 자를 고치셨고 외로운 자를 위로하셨습니다. 그 사랑은 오늘도 이어집니다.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예수님의 자녀로서 기쁨으로 도시락을 만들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의 문을 두드리는 작은 손길, 그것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보이지 않던 눈을 뜨게 하신 예수님처럼 지금 우리는 빛을 보기 힘든 이웃을 위한 나눔으로 손을 내밉니다. 이십사 회까지 일억 사천삼백만 원의 후원금으로 사백칠십팔 명이 개안수술을 받았습니다.
여럿이 손을 합쳐서 너무너무 재밌게 잘하고 있습니다. 얇아야 맛있어요.
예수님은 이웃과 함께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도 그 마음을 따라 거리에 쓰레기를 줍고 이웃에게 사랑을 전합니다. 우리 광암교회는 말씀을 따라 복음을 전하며 서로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오늘도 실천하며 당신을 기다립니다.